큰 어떤 사상이 있었어요. 교황 모설은 무슨 얘기냐? 교황이 하는 모든 얘기는 하나도 흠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교황이 황제보다 높은 시대였어요. 그래서 교황의 말 한마디면 황제건 그 밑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그의 말을 들어야만 했던 그런 역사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도 천주교는요, 굉장히 부러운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굉장히 모든 것이 조직적으로 체계적으로 질서 있게 움직이는 것들이 참 많아요. 우리 개신교는 종파가 너무나 많아요, 사실. 그래서 사실 개신교의 대표가 모인다. 얼마 전에도 문재인 대통령이 이 종교계를 모이게 하는데 보니까 우리 사무국장님이 가셨던데 보니까 우리 개신교는 너무나 이 종파가 많아. 그런데 천주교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모든 게 올라가다 보면은 로마의 교황이 한마디를 딱 하면 그것이 전 세계에 다 퍼지는 거예요. 지금 똑같이 그렇게 돼요. 참 부러운 부분이기도 하면서 단점이기도 하지만 그 당시에는 이 교황이 무호하다. 교황은 아무런 흠이 없는, 심지어 교황은 하나님과 같다고 하는 정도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던 시대였어요. 그랬던 상황에 어떤 이야기가 나왔냐면 교황 레오 10세라고 하는 사람이 성베드로 성당을 지으려고 계획을 합니다. 여러분 성베드로 성당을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규모가 정말로 우리가 말로 표현하기 힘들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지어졌습니다. 여러분 잘 모르시면 구글에 들어가셔서 성베드로 성당 딱 치면 사진이 쫙 나와요. 얼마나 얼마나 멋있는지 모르고 큰지 몰라요. 근데 이 성베드로 성당을 그 큰 거를 지으려고 하니 뭐가 필요하겠어요? 돈이 필요하죠. 근데 돈이 필요하면 지금이나 예나 마찬가지지만 건축을 하려면 믿음으로 건축해야죠. 기도로 건축해야죠. 이 교황이 어떤 걸 하냐면 인간적인 생각을 딱 발휘합니다. 그래서 무슨 생각을 딱 하냐면 면죄부를 발행을 해요. 면죄부가 뭘까요? 쉽게 말하면 우리의 죄가 사해지는 그러한 종이를 팔아요. 티켓을 파는 거예요. 근데 그 티켓을 돈을 주면 면죄부를 살 수 있게끔 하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그 성당을 <laughs> 건축하기 위해서 편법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돈을 받기 위해서 면죄부를 판매를 합니다. 이 면죄부는 뭐냐면 돈만 주면, 그 면죄부만 사면 너의 모든 죄는 용서함을 받는다는 얘기예요. 심지어 어떤 얘기까지 <laughs> 하시냐면 돌아가신 당신의 부모들도 당신이 면죄부를 사면 부모들의 죄까지도 다 용서를 받는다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만히 듣다가 다들 그런가 보다 생각을 했는데 그 당시에 유일하게 조금 깨어있던 한 명의 신부가 있었어요. 그의 이름하여 마틴 루터 신부였습니다. 마틴 루터가 가만히 보니까 이것은 도가 너무 지나치는 거예요. 이 구교 카톨릭이 너무나 부패한 거예요. 타락한 거예요. 돈의 노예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자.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하면서 그가 주장했던 세 가지 주장이 무엇이었느냐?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라고 하는 이 종교개혁의 기치를 탁 들고 나가면서 이 비텐베르크 성당 정문에다가 99개를 반박문을 쫙 써가지고 붙여버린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마틴 루터도 신부였잖아요. 신부가 교황의 말을 안 들으면 어떻게 돼요? 지가 잘리는 거죠. 그래서 보름스회의라고 하는 회의를, 종교회의를 열어서 루터 너 와가지고 재판받아. 그래서 루터가 갔어요. 가서 너가 했던 주장을 빨리 철회해라. 그럼 내가 용서해 주겠다 라고 교황이 얘기하죠. 그때 루터는 아닙니다. 나는 절대로 철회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진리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자 루터가 사람들에 의해서 감금을 당하죠. 그때 썼던 찬송가가 여러분들 방금 불렀던 585장이에요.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산성이 되신다. 아무리 너희가 나를 가두고 나를 핍박한다 할지라도 진리만큼은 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 사상이 1517년 10월 31일 날 있었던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 개신교가, 프로테스탄트라고 하는 개신교가 탄생하게 된 가장 근본적인 신앙의 태동이 바로 이 종교개혁주일이에요. 그래서 우리 개신교는 매년 10월 3 마지막 주를 종교개혁주일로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됩니다. 오늘은 말씀을 나누기 전에 종교개혁주일에 대해서 안후스나 마틴 루터나 존 칼빈에 대한 영상을 잠깐 짧은 거니까 한 2분 30초 정도 먼저 보고 난 다음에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불을 꺼주시고요. 잠깐 영상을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좀 잠깐 설명을 들으셨나요? 보셨나요? <laughs> 종교개혁 주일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 아주 짧게 이 얀 후스의 화형당한 사건부터 존 칼빈에 이르기까지 우리 개신교 프로테스탄트가 나오게 된 그 사상에 대한 근본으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그런 것 같아요. 자꾸 우리가 본질이 아닌 현상에 치중하게 되면 신앙이라는 게 자꾸 변질이 됩니다. 근데 신앙은 가장 기본적인 근본으로 돌아가게 되면 모든 신앙의 기본은 하나로 돌아지게 돼 있어요. 우리가 그 하나를 뭐라고 하냐면 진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진리를 찾았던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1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무엇을 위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는 거예요. 그가 사도 바울이 된 것은, 사도가 된 것은 무엇을 위함이라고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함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복음이라는 것을 잘 모르면 자꾸 본질이 아닌 비본질인 현상으로 빠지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복음이라는 것이 그만큼 중요해요. 사도 바울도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는 거예요. 택하고 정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2절 말씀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이미 성경에 약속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모두는 다 복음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사도 바울이 사실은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여러 가지 원인이 있었지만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10절 말씀에 보니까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였어요. 그러니까 좋은 길로 너희에게 나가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13절에 보니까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는데 내가 가지를 못한 이유는 또 여러 가지 원인이 있다는 것을 성경의 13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길이 막혔다라고 하면서 그가 가장 중요한 다시 한번 복음에 대한 본질을 얘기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나는 빚진 자다라고 하는 이 사상이에요. 14절 말씀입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다. 무엇에 빚진 자라는 거예요? 복음에 빚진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15절 말씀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는 것을 원한다. 사도 바울의 가장 큰 한 가지 소원은 너희에게 복음 전하는 것이 나의 큰 소원이다라고 하면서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얘기까지 오늘 본문은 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얘기하였던 복음, 도대체 복음으로 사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인가? 우리가 오늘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사는 사람은 먼저 복음이 무엇인지 알고 행하는 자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복음이 무엇일까요? 라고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면 여러분들이 또 대답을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처음에 <laughs> 여러분들에게 믿음이 무엇인가요? 라고 했을 때 뭔가는 알지만 대답하기가 어려웠던 것처럼 복음이 무엇일까요? 라고 여러분들에게 여쭤본다면 여러분 무엇이라고 얘기할까요? 복음이 무엇인가요? 네, 말씀 전하는 것. 또 복음이 무엇일까요?
네, 그 음향을 다 좀 꺼주세요. 음향을 다운시켜 주시고, 자, 복음이 무엇일까요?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본문 말씀 4절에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자, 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니라. 아멘. 자, 여러분, 복음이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여러분들에게 우리 총동원 전도주일 해서 우리 바깥으로 나갈 때 사영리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두 번째 원리는 뭐냐면 사람은 죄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 죄에 빠져 있으면 어디를 가게 될까요? 지옥에 가죠. 지옥에 안 가는 유일한 방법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우리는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거, 예수 그리스도가 곧 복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복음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면 누가 복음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복음으로 살 수 있잖아요. 복음으로 사는 사람은 복음이 무엇인지 모르면 복음으로 살 수가 없어요. 다시 말하면 복음으로 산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사는 삶을 의미해요. 앞에 여러분 현수막에 늘 보시는 말이 있죠? 누구를 닮아가는 삶이라고요? 그리스도를 닮아. 이게 여러분 복음으로 사는 삶이에요. 왜요? 여러분, 복음이 무엇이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시니까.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면 그게 곧 복음으로 사는 삶이에요. 두 번째입니다. 복음으로 사는 사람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할까? 우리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16절 말씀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뭐가 된다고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가 없어요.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사람은요, 그 능력이 그에게서 나타나지 않아요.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 있죠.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뭐를 받아요? 권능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권능이라는 말이 이 능력이라는 말과 같은 거예요. 다이나마이트예요. 듀나미스예요. 여러분들, 복음을 부끄러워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돼요. 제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거에 대한 잠깐 저의 이야기를 하자면 그래요.
예수님을 알게 되고 또 복음을 알게 되고 그래서 복음을 체험하게 되어서 이제 전도를 하고자 하는 이 열망이 너무너무 이렇게 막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는 이제 버스를 타고 이제 어디를 가고 있었어요. 옆에 어떤 아저씨가 앉아 있었어요. 복음을 전해야겠다. 그래, 복음을 전해야지. 그러면서 내가 배운 사영리를 가지고, 아저씨, 하나님은 아저씨를 사랑해요. 근데 아저씨는 죄를 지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데 아저씨가 굉장히 무섭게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말을 못하겠는 거예요. 저는 아직 학생 때였고 아저씨는 어른이었기 때문에 말을 걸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지금 조금 겁이 나는데 이 말씀을, 복음을 증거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힘을 주세요. 힘을 주세요. 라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아저씨를 딱 봤어요. 아저씨가 무섭게 보였을까요? 안 무섭게 보였을까요? 무섭게 보였어요. 여전히 무서웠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왜 저는 복음을 증거하지 못할까요? 버스에서 내리면서 한없이 저를 자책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저한테 주시는 말씀이 있었어요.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막에 우리 마가복음 8장 말씀을 저한테 주신 말씀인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제가 이 말씀이 갑자기 하나님께서 탁 주시는데 얼마나 또 감동을 받았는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정말 회개했는지 몰라. 야, 내가 이 아저씨, 정말로 무서운 아저씨 얼굴만 봤을 때 무서웠는데 그 아저씨 한 명을 보는데 내가 이 복음을 말하는 게 그렇게 부끄러워했나? 내가 그렇게 말 한마디 하기가 그렇게 말 떼기가 그렇게 힘들었나? 이 부끄러워하는 것을 나중에 예수님께서 오실 때, 예수님께서 거룩한 보호자들과 함께 올 때 나도 예수님 앞에 부끄러움을 당할 수도 있겠구나. 이 말을 들으니까 얼마나 책망이 되고 부끄러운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이제는 절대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겠습니다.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제 그 다음에 또 버스를 탔어요. 이번에도 똑같이 무서운 아저씨가 <laughs> 앉아 있었어요. 복음을 증거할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어요. 이제는 부끄럽지가 않은 거예요. 왜요? 제 마음속에 뭐가 임했냐면 하나님의 능력이 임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도 이 한 주간 누군가를 만날 거예요. 여러분이 어디를 갈 거예요. 또 어디 무엇인가를 행동할 거예요. 반드시 사람을 만날 겁니다. 근데 사람을 만날 때 다른 얘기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을 말해야 되느냐? 복음을 말해야 돼요. 복음. 왜? 복음에는 우리를 믿음으로 이르게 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복음을 전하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데, 근데 복음을 증거하지 않고 세상적인 얘기를 아무리 해도 그 사람은 변화되지 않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로 중요한 것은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 우리의 가장 큰 사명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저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종교개혁주의를 맞이하여 마틴 루터는 그 부패하고 타락한 구교 카톨릭의 관행을 바라보면서 그가 자기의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서 루터에 대한 얘기는 예화가 참 많아요. 근데 뭐 다 얘기할 시간이 안 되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루터는 자기가 죽을 지경에 이르렀을 때에도 그는 한 가지, 목숨이 끊어질지라도 자기 목에 칼이 들어와도 한 가지를 지켰어요. 그게 무엇이었냐면 진리는 선다는 거예요. 진리는 언젠가는 반드시 이긴다는 거예요. 아까 불렀던 찬송가 있잖아요. 여러분 3절에 보면 그런 게 있어요. 진리는 반드시 이기리로다. 왜 이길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라 했어요. 진리가 누구이기 때문에? 예수님이기 때문에 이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진리를 증거하는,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부끄러워해서는 안 됩니다. 왜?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는 거예요. 종교개혁주의를 맞이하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본질은 무엇이냐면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자는 거예요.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자고 외쳤던 신앙의 선배들을 기억하며 우리도 복음을 증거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먼저 여러분들이 복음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겠죠. 복음이 무엇이라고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돼요. 이것이 여러분들 이 종교개혁 주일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모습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이제 2019년 2달 남았습니다. 열심히 복음을 증거합시다. 씨를 뿌리는 건 우리의 할 일이고, 열심히 전도하는 건 우리가 할 일이고, 결과는 하나님이 하실 일이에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노력하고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열심히 씨를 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